안녕하세요, 벌쟁이 김대인입니다. 우리 도시축산인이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께서는 도심지에서 지금 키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벌을 키우시면서 아마 아이디를 그렇게 정하지 않으셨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 말이 틀릴 수는 있고요. 그분께서 알을 보고 판단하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그것 때문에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시축산인 아이디를 가지신 분은 요거 보시면 좀 이해가 빠를 겁니다. 제가 지금 알을 찾고 있습니다. 뭐에 짚을 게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 지금 안에가 보이질 않으니까. 이 소비는 제가 지금 금방 벌통 하나 확인하면서 버리려고 지금 빼낸 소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바처럼 썩어가고 있어요. 이놈의 장수 농약사가 진짜로 그냥 소비를 건, 제가 지금 버린 소비가요, 개상에 있는 것 뿐만이 아니라 단상에 있는 거는 뭐 거의 없애다시피 했고요. 개상에 있는 것마저도 지금 없어지기 시작하니까 이 세빈이라는 게 한번 일반 농약처럼 한 번에 끝나면 다행인데 이 세빈은 한 번에 안 끝나거든요. 근데 이걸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는 장수 농약사가 정말 이 호루새들은 씨발 말을 하면 좀 말을 들어야 되는데 말도 안 듣고 지네들만 잘 살겠다고 그래놓고 장수 농약사가 방송하니까 방송하지 말라고, 같은 장수 사람끼리 왜 그러냐고. <laughs> 제가 금방 욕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알 찾다가 얘기하면서 금방 욕을 한 것 같아요. 쌍시옷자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서 있는 게, 이건 서 있는 게 없네요. 서 있는 게 필요한데.
1년 내내 이렇게 소비가 썩어갑니다. 처음에는 장수 농약사과에서 살포한 세빈, 그 꽃필 때 살포한 세빈이죠. 그 치명적입니다. 그것 때문에 벌이 죽어나가다가 이제 벌이 어느 순간 되면 한 달 정도 지나면요, 이제 장수 농약사과에서 살포한 세빈은 사라지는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제 그걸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박테리아가 생기는 거죠. 아, 이게 찾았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확대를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네, 요 앞에 이게 하얀 점 보이시는가요? 이 하얀 점, 이 소방 안에, 그 다음에 여기 요 소방 안에 하얀 점, 이 점이죠. 그 다음에 요 밑에 소방 안에 하얀 점, 이게 알입니다. 알. 이게 알인데요. 이게 오늘 난 겁니다. 오늘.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이 소방 안에 들어있는 이 하얀 점, 여기 알입니다. 이게 오늘 난 거예요. 그 소방하고 지금 일직선상으로 서 있는 거죠. 그래서 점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게 오늘 난 것들입니다. 요 놈도 오늘 났고, 여기 지금 청소하다가 결국은 여기다 그냥 알을 놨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지금 하얗게 있는 거, 이게 오늘 난 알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여기에 있었다 그 얘기죠. 왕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알을 낳은 거예요. 그러면 이걸 보고 산란장을 딱 열어봤을 때, 산란장을 딱 뜨고 봤을 때 이렇게 알이 점으로 보이는 경우, 이런 경우는 오늘 지금 알을 낳은 거예요. 이쪽으로는 다 지금 점이죠. 이게 청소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여왕이 그냥 산란을 해버렸네요. 방 상태가 엉망인데. 이게 오늘 난 것들입니다. 우리가 봤을 때 정면으로 봤을 때 점으로 보이는 거. 그러면 이게 오늘 난 것이고요. 이게 만 하루가 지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있네요. 이건 점이 아니죠. 넘어가긴 넘어갔는데 45도입니다. 완전히 넘어가지 않았어요.
자, 보시면 요놈이죠? 넘어가긴 넘어갔습니다. 알이. 요것도 넘어갔습니다. 요것도 보면 넘어갔습니다. 넘어가긴 넘어갔는데 45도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45도로 넘어가지 않고, 완전히 눕지를 않고 45도로 넘어갔죠. 살짝 기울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살짝 기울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아래 보시면, 또 안 보이네. 요놈 완전히 누웠죠. 자, 요거는 45도입니다. 그죠? 요건 45도. 요것도 45도. 근데 요 놈은 완전히 누운 게 보여요. 완전히 누웠죠. 이게 3일 된 알입니다. 완전히 옆으로 누워서 점이 아니라 길쭉하게 보이는 거. 완전하게 누운 거는 3일 된 거예요. 근데 이건 45도죠. 한쪽 끄트리는 소방에 닿았고 한쪽 끄트리는 좀 넘어가고 있는 거. 요런 거. 요거는 이틀 된 겁니다. 요건 이틀 된 알들이에요. 그리고 요거처럼 완전히 소방에 누운 거. 요 놈은 3일째 되는 겁니다. 여기도 있죠? 완전히 누웠죠? 이 옆에다 달아놨는데 요것도 지금 완전히 누웠죠? 이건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 지금 3일 된 알입니다. 요것도 누웠죠? 요것도 누웠습니다. 확실하게 보이죠? 점으로 보이지 않고 길쭉하게 보입니다. 이것도 누웠죠? 이건 3일 된 알입니다. 이게 3일 된 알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건 완전히 누웠죠? 근데 요거는 완전히 안 누웠죠? 살짝 떠있죠, 한쪽이. 이건 이틀 된 거예요. 요거는 완전히 누웠죠? 요것도 완전히 누웠고, 요건 3일 된 겁니다. 요것들은. 요건 3일 된 알이에요. 우리가 이제 여왕을 만들기 위해서 쓰죠. 여왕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데, 화면상으로 보니까 애벌레 상태를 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결국은 방 청소가 완벽하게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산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산란할 데가 없어서 그런다는 거죠. 아, 승질나요, 승질나. 뺀다고 빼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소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최악입니다, 최악. 진짜 그냥 가마솥에 똥물을 탁 부어놓고 그냥 튀겨버립니다.
아, 사일된 것이 없네요. 아, 여기 있네요. 사일된 겁니다. 여기 있죠? 알에서는 태어났습니다. 그죠? 알에서는 태어났는데 애벌레긴 애벌레인데 손가락을 살짝 구부리듯이 알에서 살짝 구부린 상태가 됐죠. 요게 사일된 겁니다. 요 형태를 갖고 있는 알, 요렇게 손가락을 살짝 구부린, 알에서 살짝 구부린 상태가 되어 있는 알들 있죠. 요걸 여왕으로 씁니다. 사일된 거거든요. 요것도 사일된 겁니다. 요런 것들을 여왕으로 씁니다. 이게 내 눈에 확실하게 애벌레가, 이제 이거는 제가 땡겼거든요. 지금 땡겨서 보는 거라 요런 것들이죠. 근데 이건 밥이 없죠. 밥이 없으면 여왕으로서 그 왕농에 넣어도 좀 확률이 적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요런 게 되겠죠. 요런 거. 형태 안 보이시죠? 밥은 있고 알 형태는, 새끼 형태는 잘 안 보이고, 요런 것들을 여왕으로 쓰는 거거든요. 요런 것들. 지금 제가 이거를 땡겼거든요. 화면을 땡겼으니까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요런 것들 사일된 겁니다. 요런 것들 사일됐는데 요것도 사일이죠. 근데 문제는 젖이 없습니다. 젖이. 요거는 젖이 있는데 요거는 젖이 없습니다. 젖이 좀 많아야 됩니다. 여왕으로 쓰려면. 요런 것도 사일된 겁니다. 젖이 있기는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있기는 있고, 알의 모양에서 살짝 구부러졌죠. 이 사일된 것들이거든요. 지금 이후에 쭉 보이는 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쪽이 떠 있죠. 한쪽은 땅바닥에 소방에 붙어 있는데 한쪽은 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틀 된 겁니다. 이틀 된 거고, 요거는 완전히 수평으로 누웠죠. 요것도 누웠고 요것도 누웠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누워서 옆으로 볼 때 확실하게 보이는 거, 요런 것들은 3일짜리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쪽이 떠 있는 거, 살짝 한쪽이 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는 거, 이런 것들, 요런 것들, 이거는 이틀째 된 겁니다. 이틀째. 여기도 보시면 이 지금 한쪽이 떠 있어요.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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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고 다 지금 한쪽이 살짝 떠 있습니다. 이건 이틀 된 거예요. 산란을 한지. 요렇게 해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이제 지금 산란이 할 데가 없다 보니까, 소방이 오염되다 보니까 이렇게 한 곳에 두 개를 낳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해버려요. 이게 산란 공간이 없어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소비를 다 빼냈습니다. 금방 다 빼내버리고 그냥 다른 소비를 붙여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4일 된 겁니다. 4일이기 때문에 애벌레에서 알에서 깨어났고 젖이 들어가 있는 거죠. 요것도 4일 된 거죠. 요 상태에서 젖을 이제 먹여야 됩니다. 일벌들이 젖을 먹인 상태에서 하얗게 주위가 둘러싸이면 이걸 왕으로 씁니다. 이게 지금 요런 상태 같으면 안 보이죠. 요런 상태 같으면 잘 안 보여요. 근데 이 기팅에 보면 있죠. 여왕으로 쓰는 건 이런 걸 쓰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근데 지금 밥이 적습니다. 될 수 있으면 밥이 많은 걸 쓰는 게 확률이 좋습니다. 이 다 지금 4일령입니다. 4일령. 태어난 지 4일이 넘어선 것들입니다. 그건 알에서 깨어났다 그 얘기죠. 알에서 깨어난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 4일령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태어난 지 이틀 된 거죠. 살짝 기울어졌죠. 이런 것도 지금 알에서 깨어났죠. 알에서 깨어나서 젖을 지금 넣어주고 있는 거죠. 요것도 4일 된 겁니다. 요거는 완전히 누웠죠. 아닌가요? 누웠는가요? 누웠죠? 완전히 누운 건 4일. 살짝 끄트리가 뜬 건 3일. 아니, 2일. 2일. 그리고 우리가 쓰는, 여왕으로 쓰는 것들은 이렇게 작은 것들. 이제 4일, 5일, 2, 0이 이렇게 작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 있는가요? 이게 눈에 확실하게 딱 띄는 것들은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 너무 컸다는 얘기죠. 지금 제가 이걸 당겨서 그래요. 요런 것들도 4일 된 거예요. 지금 당겨서 그러는데, 자, 본래 상태는 이 상태입니다. 화면의 본래 상태. 화면의 본래 상태가 지금 요 상태인데요.
아이고, 흔들려서. 자, 요놈 잘 보십시오. 요놈이 지금 이틀 된 알입니다. 요놈이 이틀 된 알인데요. 어차피 소비 버릴 거니까. 자, 요 끄트리에 이게 이틀 된 알입니다. 이걸 원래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원래 화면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요걸 싹 당겨서 보면 한쪽이 떠 있죠. 한쪽은 붙어 있고 한쪽은 떠 있습니다. 근데 본래 볼 때는 이 크기이기 때문에, 이 상태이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햇빛이 있는 상태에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좌우로 흔들어서 반짝하는 걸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우리 1일 된 게 어디, 이쪽 어디 있었는데, 아까 점으로 보이는 것도 있죠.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줄줄줄줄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이 점이죠. 일자로 서 있거든요. 그래서 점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살짝 이 좌우로 이렇게 살짝 살짝 넘기셔야, 햇빛에 반사시켜야 알이 보이는 거죠. 이 점은 잘 안 보이거든요. 요거는 지금 오늘 난 겁니다. 오늘. 요거 하나, 하나, 둘, 셋, 넷. 요거 전부 다 오늘 난 겁니다. 알. 요건 옆으로 살짝 기울어졌죠. 완전히 누운 게 아니라 살짝 기울어진 겁니다. 누웠는가요? 누운 것 같기도 하고. 이 햇빛에서 딱 비춰갖고 보면 제일 잘 보이거든요. 저렇게 보면 저건 애매한 거니까 넘어가고, 요거 같은 경우도 한쪽이 떠 있잖아요. 요거는 이틀 된 거예요. 이틀. 살짝 떠 있죠. 한쪽이. 요거 같은 경우는 살짝 한쪽이 떠 있습니다. 이 이틀 된 거예요. 요것도 떠 있고 한쪽이 다 떠 있죠. 이건 이틀 된 거예요. 산란을 한 지 이틀 됐다는 거죠. 요건 점이죠. 점으로 보이죠. 이거는 오늘 산란한 겁니다. 이 소비는 버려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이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 산란할 곳이 없다 보니까 여왕이 이제 막 알을 두 개씩 놔버립니다. 소비가 다 오염됐다는 거죠. 왜냐면 여기 저기 이 전부 다 지금 소방인데 이게 상단이죠, 상단. 자, 보시면 상단입니다. 소비의 상단입니다, 상단. 즉 무슨 말이냐, 이 하단 쪽은 장수 농약사과가 세빈을 살포해서 이 하단 쪽은 오염이 된 거예요. 꿀을 저장하면서 오염이 되다 보니까 벌이 청소하다가 죽어나가는 거죠. 죽어나가고 나면 이제 45일이 지나고 나면 이 주변에 있는 벌레, 이제 애벌레들이 썩어버립니다. 썩어버리면 박테리아가 번성을 하고 여기서 바이러스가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하단을 지금 못 쓰는 거예요. 하단은 벌이 사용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 보시면 알이 없어요. 여기는 있네요. 알이 없어요. 근데 위쪽으로는 이렇게 알을 막 두 개씩 놔버리는 거예요. 산란할 데가 없으니까. 여기서 서 있죠. 그것도 오늘 난 거예요. 살짝 기울어졌죠. 기울어졌고 기울어졌고. 이거는 이틀 된 겁니다. 완전히 누웠죠. 이거는. 이건 3일 된 거고요. 여기 보시면 좀 알 두 개죠. 두 개. 여기가 소비 상단입니다. 상단. 소비 상단. 소비 상단은 밥장입니다. 이게 1차적으로 소비 상단에 밥을 저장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소비를 거꾸로 놔서 그러죠. 여기가 소비 상단이에요. 여기가 하단이고. 그러면 벌들이 갖고 왔을 때 상단에 바로 저장하냐? 아닙니다. 요 하단에 저장합니다. 여기 만약에 입구라면 이 벌이 들어와서 여기다 장수 농약사과에서 채취해온 꿀을 여기다 저장하는 거죠. 여기 저장하면서 발에 묻힌 세빈이 여기에 묻습니다. 그러면서 이쪽이 엉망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썩어 들어가는 겁니다. 썩어 들어가고 이제 몰리는 거죠. 여기서 계속 청소를 해나려다가 못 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죽습니다. 벌이. 내역봉이 죽어버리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던 이 봉충이거든요. 이거 보시면 봉충입니다. 이거. 이 안에 지금 박테리아가 번성해 있다라는 얘기죠. 이 안에 박테리아가 번성해 있으면서 여기서 이제 바이러스가 나오는 거죠. 이 자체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청소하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긁어낸 자국이 있어요. 벌들이 청소하려고. 그러다 계속 죽어나가는 겁니다. 오염이 돼서. 그러니까 결국은 밑을 포기하고 보시면 상단 쪽으로, 이 상단 쪽으로 산란을 합니다. 왜? 밥을 여기다 쟁이기 때문에 처음에 하단에 들어오자마자 그냥 쟁여버립니다. 그래서 이쪽은 오염이 돼버리는 거죠. 장수 농약사과에서 뿌린 그 독한 농약으로 인해서 오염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단을 이제 못 쓰고 내역봉이 여기서 떨어져서 죽어나가고, 그러니까 이 상단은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꿀에는 농약이 섞일 수 없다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단 쪽은 깨끗하니까 지금 여왕이 이 상단에 산란을 한 거죠. 산란을 했는데 자꾸 산란을 나가야 되는데 산란할 데가 없으니까 한 소방에 알을 두 개씩 막 놓기도 합니다. 이게 장수 농약사과의 결과입니다. 이게 사람 미쳐버리는 거죠. 근데 이 개 호로들은 개소리를 합니다. 지네들은.